저는 대만에 대해서 일도 몰라가지고 지금 도착해서 알아가는 중이에요.
三八一六二
이렇게 생겼습니다. 혼자 오면 좋은 점, 바로 들어가. 하나씩 다 먹고 싶은 맛. 어. 어. 달라. 짜잔. 포장했어요.
나 안 눌러 친구들이랑.
这个是下楼。Uh, English, Chinese, English.
English, please.
This is going down.
Going down.
Yes, you want going up, right?
어번 완전 미쳤어요. 대박이다. Hi. Yes. 됐다. <laughs> 아, 진짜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 이름을 맘대로 바꿔놨네. 서윤윤! 네가 잘 나올까나. 여러분, 텐션을 조금 올려볼까 합니다. 안에 약간 고기만두 같은 느낌? 지금 땀으로 범벅된 거 보이시나요?
상당히 많은
음. 두 번째 숙소입니다. 바로 여기가 침대여가지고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 캐리어, 백팩, 그리고 그냥 작은 백팩. What's in my carrier? 선글라스. 너무 많이 써가지고 좀 이제 까지고 있어요. 젠틀몬스터입니다. 오만 원에 샀거든요. 자크미스. 힙하게 쓰고 싶은데 별로 힙하지가 않아.
진짜 여러분들한테 추천! 이거 여행 갈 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이렇게 열면 짜자자잔! 여기는 제 렌즈, 여기 브러쉬.
지금 계속 손이 찢어져가지고 이거는 피부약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 삶의 질을 또 여행의 질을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이거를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많이 봤었거든요.
제가 써보니까 진짜 필수템, 필수템이 되었어요. 여름에 질염으로 너무 고생을 하고 있었을 때 그 친구들이 여성 청결제를 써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줬어요.
또 이게 아무거나 쓰면은 안 되잖아요.
성분이랑 이런 거를 막 검색을 했었어요. 검색하면 많이 뜨기도 했고 특히 저자극 약산성 제품이어가지고 믿고 써봤는데 진짜 순하고 산뜻하더라고요. 땀나고 찝찝할 때나 아니면은 또 생리 전후에 이렇게 청결하게 관리를 하고 싶을 때 쓰면은 아주 개운하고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거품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건 누가 맡아도 상쾌한 향. 약간 숲속. 이거는 일상에서도 일상이지만
여행 필수템, 무조건 진짜 필수 필수 필수템.
요즘 이렇게 저처럼 여행 많이 다니실 텐데 이 오래 앉아서 이동하고 이러면 덥고 찝찝하고 습하고
여행 왔는데 불쾌지수만 이렇게 높아지잖아요.
이거를 평소에도 들고 다니면은 다들 물티슈냐고 <laughs> 빌려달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바로 꺼내서 쓰고 버릴 수 있습니다. 진짜 간편하죠. 이렇게 챙겨 다니면은 이렇게 더운 여름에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수.
이렇게 롤 형식이거든요. 바르면 끝! 바르면 끝! 저는 이제 나갈 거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가져왔는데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열 분에게 오늘 소개해드린 이 바솔 제품을 드립니다. 꼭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대만 이 일차 가보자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신나지? 여기 너무 시원해요. 너무 잘 샀어. 곱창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음, 아, 서서 먹고 있어요. 아, 너무 더워.
버블티 가게인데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헐을 저렇게 만드는구나. 너무 맛있어요. 갑자기 일 꽂혀가지고 단수이를 갑니다. 단수이 도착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추하다. 저는 이렇게 입장권을 샀습니다. 여기 왔습니다. 도착. 여러분, 여기 대만 분위기 미쳤어요. 귀여워. 유학해? 아, 예. 귀여워. 씨. 씨. 어, 배가 오고 있어요. 짠.
원래는 여기 짠내 투어에서 간 곳. 아, 아, 너무 아, 오케이. 조금. 릴. 비수기인가 봐요. 오징어 튀김. 와우. 음. 오징어 튀김만 먹고 끝난 파리.
대만 오면은 일일 일 빙수를 해야 돼가지고 저는 빠르게 또 빙수를 먹으러 갑니다.
그 빙수집, 빙수집 찾았습니다. 오. 맹, 망고. 망고. 너무 더워. 다 땀. 미쳤다. 이건, 야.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아요. 이건 시럽이 뿌려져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한국 돈이다.
망고. Yes. Yes. Bye bye.
바이바이.
Thank you.
아, <laughs> 谢谢.
땀이 나는 옷을 갈아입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찐따트.
여러분, 여기 이치란이 있어서 여기서 그냥 라멘이나 먹으려고요. 아.
오케이, 谢谢.
餐厅东西，相互加米西这个。
야경 죽이네. 저는 이렇게 사왔거든요. 푸딩, 푸딩. 약간 홈런볼 이런 건가 보다. 아, 진짜 홈런볼이네.
대만의 홈런볼 맛은. 저번 모솔기행 때 댓글이 아주 모솔을 기만하는 거다, 음? 패션 모솔이다 막 댓글이 많았거든요.
목소리를 기만이라고 하는데 나는 모쏠에도 못 끼고 커플에도 못 끼고 그럼 뭐야?
피곤해서 잠이나 자야겠습니다. 편집을 하고 나가느냐 늦었습니다.
오늘은 이 그물 니트를 입고 치마가 다 구겨졌어요.
鼎泰丰南溪店。
이게 뭐야? 러브 영상 삼십 분인데 나쁘지 않아요. 거의 십오 분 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우와. 와, 면 요리만 엄청 먹는 것 같아요.
谢谢. 好. 또 나왔다. 아, 아. 이 배가 터질 것 같아.
너무 배가 불러서 산책을 하면서 구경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관광지 안 갈 거고 저는 관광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감성이, 감성이 진짜 미쳤어. 음. 谢谢.
아, 시키는 법을 모르. 아씨.
여기입니다.
그 한국의 성수같이 이런 복합 문화 공간이 있다 해서 그쪽을 택시를 타고 가보게 했어요. 여기 벌써부터 뭔가 힙하거든요. 이런데 곳곳에 약간 카페랑 음식점이랑 소품샵들이 있어요.
<laughs> 혼자 농땡이 피우는데?
여기는 이렇게 텀블러 팝업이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반갑냐? 여러분, 이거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반가울 수가.
빙수 먹으러 가는 길. 웨이팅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일 번을 먹겠습니다.
음. 혼자 오신 분들도 엄청 많아요. 음. 와, 근데 감성 미쳤다. 안녕.
谢谢，
<laughs> Thank you.
谢谢。
비 오는 날 분위기 미쳤다.
잘 자.
음. 응? 갈라 했거든. 응?
Sorry，谢谢谢谢谢谢。
<laughs> 귀여워. 너무 힐링이다. 저는 이제 누가를 사러 갈 거예요.
여기가 늦게까지 해서 여기에서 누가 크래커를 살 겁니다.
커피, 초코, 딸기, 말차, 흑당 이렇게 다섯 가지 맛 있고요. 이 다섯 가지 맛 안에서는요, 세 개부터 사실 때 할인되세요.
한국 분이세요?
아, 그래요?
우선 저거 세 개 주시고요.
네. 네.
세 개, 이거 세 개 주세요. 네. 이렇게 주세요. 여기에 살 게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무겁고 돈이 없어요. 환전한 돈을 다 써가지고
환전소를 찾고 있는데 한국 돈으로 환전하는 곳이 없는 거예요. 일단 호텔 가면은 카드랑 한국 돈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은 밥을.
내가 여기로 오다니. 저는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삼미식당에서 사온 연어 초밥을 먹을 겁니다. Oops, oops.
우동 먹고 싶어요. 슈. 그냥 큰, 그냥 큰 연어 초밥인데 참 맛있어요. 버려, 버려.
왔어 에이티엠, 왔어 에이티엠.
Let's go, go, go. 제발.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야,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 여기는 스린 야시장입니다. 여기 약간 월미도 감성인데? 저 이거 먹게요, 버섯. 이거를 먹을 겁니다. 거의 날 안 보는 거야. <laughs> 넘버 원. 그냥 서브웨이인데?
Do you like sweet or a little?
Little.
Okay, thirty percent sugar, right?
Fifty.
fifty. <laughs> Okay.
나 옷 살래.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사이즈
투 엑스 라지.
요?
아, 오케이.
응.
와, 어.
One.
브로콜리. 짜잔. 뜨거울 때 먹었으면은 엄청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만의 마지막 밤.
혼자 다니면은 조금 외롭긴 하지만 남 눈치 안 보고 신경 쓸 사람도 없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 맘대로 왔다가 갔다가 아주 좋습니다.
절대 혼자 다닌다고 기죽지 마세요. 혼자 다녀도 모쏠이어도 외로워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안 외로웠던 적이 없으니까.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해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 My summertime.